오늘 울산
선각자들의 무모했던 용기.
장관님에 대한 뭐 견제 발언도 비대 발언도 있는데.
텔레비전 나오면 잘 안 봅니다. 목소리도 어색하잖아요, 자기가 보면. 제가 여러분들이 많은 말씀을 하신다는 정도는 아는데요. 제가 특별히 거기 드릴 만한 말씀은 없네요.
며칠 전에 최강욱 전 의원이 그 여사님 관련해서 암컷 설치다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문제가 됐고요. 자기 페이스북에도 이것이 민주주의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논란이 된 적이 있거든요. 올렸어요. 그래서
그분이 누구를 지칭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It's democracy, stupid 이랬다는 거죠?
네.
빌 클린턴이 1992년 대통령 선거 캠페인에서 나온 말을 차용한 것 같아요, 그분이. 그런데 그 미국에서 만약에 어떤 정치인이 공개석상에서 오바마를 흑인 비하 용어로 지칭하면 즉각적으로 영원히 퇴출될 겁니다. 상식적인 비판, 뭐 비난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상식적인 비판이나 비난은 민주주의의 동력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다소 불편하거나 어떤 불쾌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보호해야 하고 그 부분은 인정해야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인종 혐오나 여성 혐오 같은 건 그 범주에서 벗어나는 겁니다. 그리고 그런 식의 용어를 공개적으로 구사하는 사람이나 집단은 민주주의의 공론의 장에서 퇴출되는 것이 세계적인 룰이고 저는 우리 국룰도 마찬가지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민주주의다, 멍청아, 뭐 이렇게 얘기했죠. 이게 민주당이다, 멍청아. 이렇게 하는 게 국민들이 더 다 잘 이해하실 것 같아요.